일단 맛보기로 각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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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볼까? 맛을 보고 자기가 더 맛있는 걸 더 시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우육면 먼저 하나로 어. 살짝 간을 이제 인사만 살짝.
어, 어, 어. 주문 먼저 하세요.
저희 주문할게요. 저희 우육면 하나랑 홍샤오 우육면 하나랑 차오멘 하나 주세요.
그럼 저희도 주문하겠습니다. 저희 우육면 두 개, 홍샤오 우육면 두 개, 차오멘 두 개 주시는데 언니야, 좀 해라.
바로 그냥 찬스 쓰겠습니다.
찬스 쓰겠습니다. 이거 홍샤오 우육면에다가 쓸게요.
찬스를 바로, 지금 찬스를 바로 쓰고 있어요. 전반전에.
처음이에요. 찬스 바로 쓴 거.
저희는 상대 군단 메뉴 한 개에다가 스페셜 토핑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도
아, 언니 쓰지 말 걸 그랬나 봐.
아, 나 무서워.
상대 군단 메뉴 한 개 곱빼기로 변경. 저희도 홍차오 우육면으로 하겠습니다.
아씨.
홍샤오 우육면이 근데 매운 건가?
나 가지만두 이런.
이런 게 곱빼기가 있겠니?
맞짱 전반전 사십오 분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음. 와. 음. 와. 면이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하다. 그리고 국물이 맑은데?
이 쌀국수에다가 마라 약간 넣은 그 고추기름 넣은 느낌이야, 딱.
아, 그래, 마라향도 살짝 나.
근데 면이 쌀국수 면이 아니고 살짝 중화면 비슷한?
면 자체가 일단 그 면발이 중요하거든요.
그쵸. 그 이 면이 쫄깃한 이유가 반죽할 때 이 찬물을 이용하기 때문에 뜨거운 육수에서도 그 오랫동안 쫄깃함이 유지가 되는 거라고 합니다.
국물부터.
음.
음,
음. 안 맵다.
맛있어.
너무 부드러워. 고기 먹어, 고기. 진짜 맛있어.
면이 없다.
근데 아미 선수가 이제 하나 좀 아쉬운 게 뜨거운 음식을 조금 힘들어하세요.
아, 맞아요.
와.
뜨거운 걸 다들 강하네.
국물이랑
우리 우육면 다 먹었다.
<laughs> 다 먹었어. 나 차오멘 먹고 싶어.
음. 음.
음.
기본으로 먹어야 진짜 딱 맛있는 거라서 기본으로 먼저.
와, 차오멘 진짜 맛있다.
면도 부드럽지만 저 청경채 씹히는 아삭아삭.
아,
그 느낌의 비법 소스까지. 아, 환상의 맛이죠?
아, 진짜 맛있겠다.
음,
뜨거운 거에 정말 강하다. 와,
너무 맛있어. 아, 이거 볶음면 내 스타일이다. 약간 짭조름한 그 간장 굴소스의 볶음면 같은 느낌? 기본을 원래 먼저 즐겨야 돼.
음. 음.
고기, 고기.
와, 청경채가 식감이 다 잡아주네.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다 잡아주네.
밥 비벼 먹고 싶어.
어, 인중에 땀 서린 거면 진짜 맛있는 거거든.
아, 그게 보여?
아, 진짜, 아, 아, 진짜로.
아니, 꽃배기예요?
아, 꽃배기.
아, 꽃배기.
아, 괜찮아?
토핑 듬뿍 당신 고추.
아니, 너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고추가?
어머, 어머, 어머,
스페셜 궁금해. 스페셜 뭐야?
어머, 저거, 저거 엄청 매운 고추잖아. 먹어봐도 되나요?
섞으면 안 돼.
아, 미안, 미안.
섞으면 안 되지.
아, 미안, 미안. 알았어,
지금. 어, 잠깐만. 어, 면이.
와.
양이, 와.
어, 야, 어마어마. 저, 와, 뭐야?
음!
짜볼 줄 알았는데 안 짜네.
안 음.
하나도 안 자극적이네.
요거는 그냥 쌀국수 육수랑 좀 비슷하다.
어, 아미 선수, 아미 선수.
와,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직관하기 힘들어요. 어? 웬만해서 면이 다 안 잘라.
어. 아니었어. 와, 저래야 아미지.
곱빼기, 홍샤오, 우육면 다 먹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이드도 시켜볼까?
이거 하나씩 시켜보자.
사장님, 저희 가지만두 하나랑 샤오롱바오 하나 주세요.
사장님, 저희 가지만두 하나랑 샤오롱만두 두 개 주세요.
세 개, 세 개.
세 개요.
아니야, 두 개.
두 개. 아, 세 개?
아니, 좀 먹어.
세 개, 세 개.
샤오롱바오 세 개 주세요.
아, 어머.
미안. 와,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비주얼.
드디어 가지만두 나왔습니다.
가지 먹기 전에 가지가 있다고 해가지고 또 챙겨온 거야. 불닭마요. 아,
어, 어 불닭마요. 불닭마요 너무.
오, 옆에 드려줘. 여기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가지를 탁 찍어가지고.
음, 어머, 에이에스엠알 뭐야? 어, 바삭바삭 소리 뭐야? 뜨거워.
와, 무슨 일이야?
와, 어, 너무 맛있다.
가지즙, 가지즙.
음,
그냥 어때?
속에 간이 다 돼 있네.
아, 그래?
굳이 간장을 찍을 필요가 없는데?
만두를 먹어볼까요? 국물, 국물. 육즙, 육즙. 와! 뜨거워.
와, 육즙 대박이다. 와, 육즙 팡팡은 이럴 때 쓰는 말이야. 와.
만두피도 왜 이렇게 쫄깃쫄깃해? 와.
와, 원꼬치 쓰리만두.
아, 뜨거울 것 같은데?
어.
음.
와!
와, 한 입에 먹었어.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음. 어머, 섹시하다. 오! 오, 야, 야, 섹시하다, 진짜.
와. 오.
면 치는 것도 왜 섹시해요?
음식 화보 찍으면 어떻게 드실 것 같아요? 어떻게 찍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화보 찍으려면 흘려야 되는데?
어.
한 번만 흘려주세요.
아, 네?
네?
<laughs> 닦아주실 거예요?
네?
닦아주실 거예요?
저희, 저희 몇 세예요? <laughs>
아니, 뭐죠? 뭐가 떨어져서.
어, 면은 언제 먹어요?
이제, <laughs> 이제.
뭐가 떨어졌었나요? 아, 그래.
컨셉 이제.
아, 예.
중간에 끊었어요.
나 홀렸, 나 홀렸어, 홀렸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나 홀렸어, 홀렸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야.
주워, 계속 뭔가 주워야 됩니다. 네, 주워, 주워서.
아니, 그런.
이거는 너무 야해요.
섹시하게 먹어주세요.
섹시요?
네.
저한테서 섹시를 찾는 거예요?
네, 섹시하게 먹어주세요.
오베라 come to the to be the 붐 붐 붐.
어, 고개 이렇게 제껴주고.
아, 자극적인 거보다 이거 보고
그냥 어, 목 디스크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어디 아픈 것 같아요.
뭐, 앞머리 다
아니 아니 넘겨주면 안 돼.
괜한지.
와, 어렵다. 역시 자기 분야가 있어.
그럼 그럼. 음.
너무 매정하게 먹어.
팔, 육,
칠, 오, 사, 삼, 이, 일.
자, 이렇게.
자, 어, 사장님이 등장을 하셨습니다.
예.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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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무 잘 먹었어요.
결과를 공개합니다. 자, 승리팀의 깃발 들어주세요.
아니에요, 정말.
진짜 인정합니다.
얼마나 차이 나?